영스님 안녕하세요. 궁금한 게 있어서 한 번 더 인사드립니다. 제가 진지하게 본업으로 DJ를 시작하고 싶은데 마음 같으면 바로 강남 큰 클럽에서 틀고 싶지만 여건상 그러지는 못하는 상황인데 비강남 서울권에서 무대에 서보면서 경험 쌓아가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집에서 믹셋 만들면서 강남 진출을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? 한번 다른 데서 틀다 적응돼서 큰 꿈을 못 꿀까봐 고민입니다. 자, 일단 강남을 내가 들어가고 싶다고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. DJ를 시작하시는 분들의 꿈이 강남 클럽이란 말이야. 강남 클럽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메이저 클럽이고 가장 hot place 아니야. 음악을 아무리 잘 튼다 한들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야. 강남 클럽에 들어가고 싶은 DJ분들이 엄청나게 많아. 경쟁률이 상당히 빡세다는 거예요. 진입장벽 자체가 높단 말이지. 강남에 걸맞는 스펙이 있어야지. Hot place인데 아무나 올릴 수는 없잖아. 집에서 믹셋 만들면서 강남 진출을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? 집에서 백날 믹셋 만들어봐야 강남 진출 못합니다. 음악으로서 내 강남을 진출한다? 이거는 되게 큰 오산이야. 유튜브에서 보면 알다시피 bedroom DJ들도 음악은 다 잘 넘겨. 음악은 다 잘 틀어요. 근데 그게 디제잉이 아니야. 디제잉가 뭐야? 음악으로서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일이 DJ인 거잖아. 내가 집에서 아무리 그렇게 음악을 잘 틀어도요, 무대 경험이 없잖아요. 그러면 손님들과 호흡하기가 힘들지. 업장에서는 손님들과 호흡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. 이 DJ가 올라갔을 때 손님들이 얼만큼 환호하고 호흡하고 이 DJ 음악에 잘 노냐, 이거밖에 안 봐. 음악을 커팅으로 넘기든 비트 매칭으로 넘기든 음악을 넘기는 다양한 기법이 있는데 업체들은 그런 거 안 봐. 그건 DJ들만 보는 거야. 그래서 디제잉은 음악을 트는 행위도 디제잉이지만 진정한 디제잉은 음악으로서의 손님들과 호흡이야. 사람들과의 호흡이란 말이야. 난 정말 본업으로 DJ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제일 가까운 업장 가. 그게 제일 빨라. 제일 빨라 그게. 제가 생각할 때는요, 정말 내가 본업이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집 앞에서 가장 가까운 감성주점이나 클럽에 가. 그 음악 배우고 싶습니다 하고 들어가. 아니면은 이제 네이버 카페라든지 페이스북 보면은 견습 구한다고 지금 많이 올라올 거란 말이야. 왜냐면 이제 코로나가 장기간 길어지면서 업장에 막내가 없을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데 들어가는 거야. 근데 이제 페이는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 배울 때부터 DJ라는 직업이 배울 때 굉장히 열악한 직업이기 때문에 일단 돈을 목표로 두지 말고 나중을 위해서 클럽 들어가서 일단 음악을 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. 조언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지하게 경청해서 들었습니다. 그리고 무대라도 한 번이라도 올라가고 싶겠다 그러면 레코드 박스 사용하지 마세요. 액정 아무것도 보지 마. BPM도 보지 마. BPM도 내가 그냥 숙지해. 그리고 피치 페이더를 갖다가 내 BPM으로 만들어버려 그냥. 이 정도 차이나? 오케이. 그러면 이 정도 땡기면 돼. 올라. 이렇게까지 만들라고. 그래야 무대에서 그나마 덜 잡니다. 손님들과 호흡하려고 올라갔는데 DJ가 액정만 이렇게 보고 있어갖고 손님들과 호흡이 되겠습니까? 노노노노노노노 안 되지. 그래서 내가 초보면 초보일수록 레코드 박스 사용하지 말라는 거야. 진짜 내가 무대에 한 번이라도 서고 싶다면. 뭐 집에서 음악 틀면 뭐 이렇게 해서 음악을 틀든 자기 마음이지. 누가 본다고. 자기 만족이니까. 근데 내가 무대라도 한 번이라도 올라가고 싶겠다 그러면 레코드 박스 사용하지 마세요. 조언 정말 감사합니다. 감동입니다. 난 거짓말 안 보탭니다. 저는 진짜 현실 팩트만 말씀드리는 거예요.